네, 안녕하세요. 누르끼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아직 현상금이 공개되지 않은 캐릭터들의 가상 현상금을 매겨보는 영상입니다. 참고로 최근 버기가 해군들에게도 현상금을 걸어버리며 해군들도 현상금이 생겼기에 해군들의 현상금도 책정해보겠습니다. 현상금 책정 기준은 위험도, 무력, 명성, 작중위치, 작중행보 등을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현재 너무 현상금이 낮게 책정되어 있어 갱신이 필요해 보이는 인물들과 어떠한 사건을 겪으면 떡상이 확실해 보이는 인물들도 가상으로 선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일리의 가상현상금은 사십오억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레일리는 해적왕의 부선장이라고 불리운 인물이며 전설의 해적이라고 불린 인물입니다. 또한 전세계에서 모르는 이가 없을 만큼 유명하며 책에도 이름이 실린 인물이라는 언급이 나왔기에 레일리는 로저와 비견될 만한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거프는 레일리가 샤봉디 제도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자 레일리를 전설이라고 부르며 무려 흰수염과 동격으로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레일리는 단순히 전투력만 놓고 보더라도 로저 흰수염과 겨룰만한 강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로저 해적단의 일원이었기에 최후의 섬 라프텔에 도달하여 대비보 원피스의 정체를 파악하였습니다. 그렇게 세계정부 입장에서는 사왕들보다 더 경계되는 대상이었으며 어쩌면 흰수염보다도 더 경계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해적 생활을 은퇴한 이후에도 여전히 한량짓을 하며 살아가며 도박장과 노예 경매장 등을 돌아다니며 깽판을 치는 일이 비일비재하기에 여전히 민간인들에게는 위협이 되는 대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일리의 배우자가 사쿠야쿠로 추정되며 레일리는 행콕의 은인이기도 한 인물이기에 레일리는 마음만 먹으면 단숨에 세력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레일리의 현상금은 최소 사십오억 정도로 추정되며 웬만한 사왕들보다도 현상금이 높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원피스의 정체를 알고 있으며 세계를 바꿀 만한 무력이 있다는 점은 세계정부 입장에서 현상금을 높게 평가할 만한 요소입니다. 록스의 가상현상금은 오십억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록스는 로저 이전 최악이자 최강의 해적으로 불렸으며 세계의 금기를 안 죄로 갓벨리에서 모든 기록이 말소된 전설의 해적입니다. 그리고 록스는 자신의 휘하에 흰수염, 빅맘, 카이도우, 시키를 두는데 성공한 인물이기에 커리어만 놓고 보면 오십억 베리라는 숫자도 매우 작아 보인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적 역사상 흰수염의 오십억 사천육백만 베리, 로저의 오십오억 육천사백팔십만 베리보다 높은 현상금을 보유한 해적은 없었다는 언급이 나왔기에 록스는 아무리 잘 쳐줘도 오십억 사천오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베리의 현상금을 보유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록스는 기록 자체가 말소된 인물이기에 그때 현상금도 같이 말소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며 루피처럼 세계정부에서 너무나도 위험했던 인물이기에 고의로 현상금을 낮게 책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록스의 현상금이 말소되었거나 고의로 낮은 현상금이 책정되었다면 록스의 진짜 현상금은 오십억보다 더 높을 것이며 어쩌면 해적 역사상 최초로 육십억을 달성하며 로저의 현상금마저 뛰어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록스는 역사상 가장 강했으며 세계정부에게 위협되었던 해적단의 선장이었으며 무력도 로저, 흰수염, 거프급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정부의 적의를 드러내며 테러리스트를 자처하며 수많은 섬들을 초토화내었으며 세계의 금기에도 도전했던 인물이기에 록스는 현상금이 높아야 할 만한 요소를 모두 갖췄습니다. 그렇기에 만약 록스의 현상금이 말소되었거나 세계정부에서 고의로 현상금을 낮게 책정하여 로저 흰수염보다 현상금이 낮았더라면 록스의 가상현상금 역시 육십억 베리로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출소 도플라밍고의 가상현상금은 이십이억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도플라밍고는 현재 임펠다운에 붙잡혀 있기에 현상금이 갱신된 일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임펠다운은 두 번의 탈옥 사건을 허용하였으며 두 번째 탈옥 사건은 사왕 최고 간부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루피의 주도하에 이루어졌기에 도플라밍고라고 탈옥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또한 도플라밍고는 존재만으로 세계를 뒤흔들 물건인 마리조아의 국보를 알고 있으며 만약 그 국보가 고대병기 우라노스라면 루피나 사왕 중 한 명이 도플라밍고를 구출해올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무가 우라노스를 사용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기에 도플라밍고가 알고 있는 마리조아의 국보가 우라노스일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탈옥하게 된다면 칠무의 제도가 폐지되어 있는 상태이기에 자연스럽게 세계정부와 대립하는 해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타 칠무해들처럼 현상금이 갱신될 것입니다. 도플라밍고는 과거 칠무해 시절 크로커다일과 행콕보다 강하다고 평가받았으며 악명과 위험성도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마리조아의 국보를 알고 있다는 특수성과 과거 천룡인이었다는 특징도 있기에 크로커다일과 행콕보다는 당연히 더 높은 현상금이 책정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도플라밍고의 가상현상금은 이십억 베리 이상인 대략 이십이억 베리 정도로 책정할 수 있습니다. 바솔로뮤 쿠마의 가상현상금은 십팔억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쿠마는 전 왕하 칠무해였던 인물이며 혁명군의 간부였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칠무해 제도가 폐지되었으며 쿠마가 사보의 도움으로 천룡인들로부터 해방된 이후 혁명군으로 다시 돌아오는 데 성공하였기에 쿠마 역시 현상금이 갱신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쿠마는 과거에 폭군이라고 불렸던 인물이며 매우 흉폭했던 인물이라고 불렸기에 위험성도 높은 인물입니다. 또한 쿠마의 소속이 혁명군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혁명군이라는 이유만으로 현상금이 높게 책정될 것입니다.
실제로 브랑유는 소속 집단과 현상금이 연관관계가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쿠마는 매우 사기적인 악마의 열매 능력을 지녔으며 단 한 방만으로 오즈를 제압할 만한 실력자이기에 무력과 능력만으로도 최소 십억 베리 정도의 현상금은 보유할 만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쿠마는 베가펑크에게 오랜 기간 실험을 당하였기에 어쩌면 세계정부의 약점이나 베가펑크의 비밀 등을 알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쿠마는 세계정부의 비밀을 알고 있다는 특수성 때문에 높은 현상금이 책정될 가능성이 있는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같은 칠무해 출신인 행콕보다는 현상금이 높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크로스길드의 창시자 크로코다일보다는 현상금이 높을 만한 요소가 크게 보이지는 않기에 쿠마의 현상금을 십팔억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조이보이의 가상현상금은 백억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조이보이는 원피스를 남긴 장본인이자 역대 해적 중 가장 대단하고 강한 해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원래 원피스의 진정한 전설은 해적왕 로저로 불렸으나 조이보이가 등장한 이후에는 조이보이가 해적계의 정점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최종 루피를 제외하면 완결 시점에도 그 누구도 넘지 못할 벽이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조이보이는 과거 팔백 년 전 세계정부의 유일한 대악마로 추정되며 그 대결에서 이무에게 아쉽게 패배하며 결국 세계의 패권을 쥐지 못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조이보이는 자신을 대신하여 세계정부를 부수고 지배가 없는 자유로운 세상을 만들 새로운 조이보이가 나타나기를 바랬고 원피스, 포네그리프 등을 세상에 남겼습니다. 그리고 팔백 년이 지난 이후 로저가 제이의 조이보이가 되나 싶었으나 운명은 로저를 택하지 않았고 루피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조이보이 이후 그 누구도 각성하지 못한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능력을 각성하였으며 모든 운명이 루피를 제이의 조이보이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루피가 성장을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조이보이의 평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조이보이는 최소 백억 베리의 현상금을 보유했을 것이며 어쩌면 그 이상의 현상금이 걸렸을 수도 있을 만큼 대단했던 인물입니다. 다만 조이보이가 활동하던 시대는 무려 팔백 년 전 과거이기에 인플레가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조이보이의 현상금이 백억보단 현저히 낮을 수도 있으며 어쩌면 로저와 흰수염보다도 낮을 수도 있습니다. 전 해군대장 아오키지의 가상현상금은 삼십삼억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아오키지는 이미 현상금이 삼십삼억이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는 인물이며 여러가지 상황을 종합해보더라도 아오키지 정도의 인물이라면 삼십삼억 베리 정도의 현상금을 소유할 자격이 있습니다. 아오키지는 현 해군의 원수 아카이누와 무려 십 일간 혈투를 벌일 만큼 강력한 인물이며 정상결전에서도 흰수염을 얼려버리고 조즈를 제압하는 등 맹활약을 한 인물이기에 세계정부에서도 아오키지의 강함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로성은 아오키지가 해군을 탈퇴하고 검은 수염과 내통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 해군 원수 아카이누를 호출하여 호통을 쳤으며 아오키지를 거대한 힘이라고 말하며 아오키지의 무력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해군 대장까지 올랐던 인물이기에 세계정부의 비밀이나 해군의 전력 등을 잘 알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에 아오키지는 일반적인 해적들보다 더 위험한 인물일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아오키지는 이무의 존재를 알 수도 있는 인물이기에 세계정부에서 아오키지를 사왕들보다 더 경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물론 아오키지는 정의로운 인물이기에 세계정부를 공격하거나 민간인을 학살할 가능성은 적지만 검은수염 해적단과 내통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기에 아오키지가 흑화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만은 없습니다. 차기 해군 영웅 코비의 가상현상금은 칠억 이천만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코비는 거프의 수제자이며 어딘가 부족한 헤르메포를 제외하면 사실상 유일한 거프의 제자이자 해군의 미래를 담당하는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코비는 거프 아카이누를 능가하는 속도로 계급을 올리고 업적을 쌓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비는 로키포트 사건 당시 하치노스 섬의 주인인 전 록스 해적단 출신의 강자 왕직을 잡아내는데 성공하며 해군 영웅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로키포트 사건 이후 코비의 명성이 크게 올랐을 것으로 추정되며 사왕과 칠무해조차도 코비를 영웅이라고 부르는 모습이 나왔기에 세간에는 코비가 포스트 거프로 인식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행콕과의 대치 상황에서 확실히 아직은 칠무해와 맞설 정도는 아니라고 묘사되었기에 현 코비의 실력은 잘 쳐줘도 토비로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해군 영웅이라는 칭호는 누구나 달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그 점을 고려한다면 코비의 현상금은 사왕 최고 간부와 사왕 간부 사이 정도의 현상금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코비의 가상 현상금은 칠억 이천만 베리로 책정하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